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구약 역대하 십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역대하 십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유다 백성들이 시삭의 일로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겼노라 하셨다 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방백들과 왕이 스스로 겸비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함을 보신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저희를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시삭의 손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 새벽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삶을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기대는 모든 여러분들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풍성한 은혜와 돌봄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선민 이스라엘 백성의 안타까운 타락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택하십니다. 그런데 그가 선택받을 때 믿음이 좋아서 선택받은 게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평생 동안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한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선택하셨습니다. 전적인 은혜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은혜가 아브라함을 이어 이삭, 야곱, 요셉, 그 믿음의 계보를 하나님께서 쭉 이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는 성경을 보아 알지만 자격 없는 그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정말 하나님께서 수고하십니다. 여기 모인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기까지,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까지 정말 하나님께서 수고 많으셨구나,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깨닫고 있을 것입니다. 대를 이어가는 동안 사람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을 실망시켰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단 한 번도 먼저 사람을 버리신 적이 없고 사람을 떠나신 적이 없고 그들에게서 먼저 손을 거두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칠십 명에 불과한 야곱의 가족은 수백만 명 이상의 백성들로 나라로 민족으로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를 그들은 잊어버리게 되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나라가 되게 하셨지만 그들의 교만으로 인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 오늘 본문의 남유다 르호보암 왕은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는 지경에 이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일 절 말씀, 우리 큐티 본문 전체를 볼 텐데요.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아멘. 르호보암 남유다 왕은 왕으로서의 책무가 있습니다. 땅의 책무는 당연히 나라를 잘 경영하고 부강하게 하고 백성을 돌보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들에게는 하늘의 책무가 있습니다. 하늘의 책무는 자기가 하나님을 솔선수범하여 잘 섬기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나라 민족 백성들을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것이 땅의 책무보다 더 중요한 그에게 주어진 하늘의 책무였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 왕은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율법을 버리게 되었죠. 그래서 일 절 서두처럼 르호보암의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사람의 나라가 되어버렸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사람의 다스림을 받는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르호보암은 왕으로서 백성들까지도 다 하나님을 버리고 율법을 버리고 스스로의 욕심대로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르호보암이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결국엔 온 나라와 온 민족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 등돌린 안타까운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르호보암은 왜 이러한 어리석은 악수를 두었을까요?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은혜와 특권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헤아리는 지혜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형통이 축복이 됩니까? 아니면 형통이 시험이 됩니까? 우리에게는 부하고 잘되고 잘 풀리는 것이 축복이 됩니까? 아니면 부하고 잘되고 잘 풀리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됩니까? 그래서 잠언에서 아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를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하나님 저를 먹여주세요. 제가 너무나 지나치게 부해지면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하나님을 떠날까 두렵습니다. 제가 지나치게 가난해지면 하나님 앞에 범죄할까 두렵습니다. 하나님, 저를 부하게도 마시고 가난하게도 마시고 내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길 수 있을 만큼만 하나님 제게 허락하여 주소서. 제게 부하고 가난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더 잘 섬기는 게 중요합니다. 이러한 우선순위가 있기에 아굴은 하나님 앞에 복된 사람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형통이 저주가 되는 것이 아니라 형통이 축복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의 은혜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 절대로 교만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택한 것은 그들이 다른 민족들보다 강하거나 수요가 많아서 선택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장 작고 약하기 때문에 그들을 들어쓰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라고 신명기에서 신신당부하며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그것을 잊어버렸습니다. 나라가 부강하고 나라가 잘되고 나라가 형통하자 그것이 자기로부터 나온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로부터 그 은혜가 나왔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계속해서 형통하게 되고 계속해서 축복하게 되고 축복받게 되고 계속해서 은혜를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은혜와 이 축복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것을 깨닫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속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거두어 가십니다. 왜냐? 그 은혜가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려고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내게 있는 것, 다른 누구보다도 뭔가 좀 부족할지 몰라도, 다른 누구보다도 더 많이 가지지 못한 것이 있을 수 있어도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작은 것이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감사하고, 하나님 내게 내가 누리고 있는, 내게 있는, 또 내가 누릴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입니다. 내가 피땀 흘려 노력한 것도 있겠지만, 내가 잠을 줄여가며 사고 싶은 거 사지 않아가며 먹고 싶은 거 먹지 않아가며 내가 노력하고 내가 수고한 것도 있겠지만, 결국엔 하나님이 다 허락하셨기 때문에 내 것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내게로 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고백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더 큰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거두어 가시며 르호보암의 교만을 깨뜨리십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유다를 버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르호보암 왕과 유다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가 끊어진 그들은 하나님 없이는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쓸모가 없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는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잘 풀려지고 보호받고 형통하게 되는 것을 경험하지만, 하나님이 내게서 손을 잠시 거두자 하나님 앞에서 나의 무능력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없이 내 삶에 있는 모든 것이 다 의미가 없어지는 것을 깨닫습니다. 역대하 십이 장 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유다 방백들이 시삭의 일로, 시삭은 이집트의 왕을 말합니다. 바로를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에 모였는지라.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방백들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노라 하셨다 한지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것은 포기해도 되고 양보해도 되고 철회해도 되고 바꿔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만큼은 바꿔서 안, 바꿔서는 안 되고, 그 소망만큼은 걷어들여서는 안 되고, 그 중심만큼은 흔들려서는 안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은 꺾여도 다른 것은 놓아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거, 그 소망이 꺾이면 우리는 정말 다 꺾이는 것입니다. 그때는 진짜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강하는 인생을 살아도, 우리가 때로는 잃어버리는 일이 있어도, 때로는 공들여 쌓은 것이 무너지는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그거 하나만 놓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을 기억해 보세요. 노예로 팔렸어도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과 함께해서 보디발의 집에서 형통했답니다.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했기 때문에 형통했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 그거 하나가 사실 우리를 살게 하는 겁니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것입니다. 고난으로 하나님 없는 자의 무능함, 무능력함을 깨닫자 르호보암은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겸비할 것을 제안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돌이킵니다. 그런데 십사 절 좀 내려가서 십사 절 말씀처럼 고난 앞에 잠시 돌이킨 것이지 온전히 돌이킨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멸망의 위기를 모면하는 것 정도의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그리고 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시삭의 종이 되어 나를 섬기는 것과 세상의 나라들을 섬기는 것이 어떠한지 알게 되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깨닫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세상을 섬기는 거 그래 좋다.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세상 섬겨봐라 한번. 세상을 섬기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거 결과가 어떤지 보자. 결국엔 누가 더 형통한지 보자. 결국엔 누가 형통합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형통합니다. 세상이 볼 땐 바보 같아도, 어리석은 것 같아도, 세상의 법칙에 한, 한참 어긋난 잘못된 방법을 쓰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형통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결론 맺겠습니다. 르호보암은 나라가 부강하고 형통하고 잘되고 많이 갖고 모든 것을 많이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지 못하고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월요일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떠나서 망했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길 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도우시고 우리 곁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압니다. 우리에게 있는 작은 것서부터 큰 것까지 모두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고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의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의 법도를 따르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형통하고 복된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